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친구 치리스입니다. 우리들은 딱지왕. 알만툴 엑스피로 만든 어린이날 기념게임인데 어린이날 이미 지났잖아. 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뚜벅 뚜벅. 내 이름은 진호. 별명은 이십이 번이다. 이 어두운 골목에서 왜 걷고 있냐고? 그거야 조금 유치해 보일 수 있지만 어... 음... 딱지를 사러 나왔다. 스마트폰이 많이 보급된 이 시대에 왜 딱지를 사느냐? 그야 당연히 요즘 유행하고 있으니까 나도 한번 유행 따라 사보라는 거지 뭐. 도착한 것 같다. 어? 뭐야? <laughs> 아? 딱지 한 팩 주세요. 그 제일 비싼 걸로 말이에요. 여기 제일 비싼 네온 딱지팩이 하나 있어요. 이걸로 사시겠어요? 한 팩에 한 장 들어있는데 그걸로 주세요. 그래요. 자, 궁금해서 당장 뜯어봐야겠군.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이네. 그래, 뜯어보자. 어? 야, 이 딱지는 뭐지? 좋은 건가? 아니, 별로 그림을 보니까 딱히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 그 딱지는 세상에 단 두 장만 존재한다는 진귀한 검은 늑대 딱지잖아요. 저한테 다, 다시 되팔아주세요. 전재산을 드리겠어요. 전재산을 준다고? 그래요? 전재산, 아, 아니, 빚을 지더라도 꼭 사겠어요. 팔아주실 건가요? 오, 그렇단 말이지? 그래, 좋아. 이 좋은 걸 내가 왜 되팔아? 야, 그게 그렇게 엄청 좋은 딱지인가요? 그런, 제 상점에서 나온 거니까 그냥 다시 내놓으세요. 야, 돈은? 야, 돈 주고 산 건데 누가 주겠냐, 짜식아. 그럼 이만. 참나, 어, 세이브? 왜? 이 딱지가 세상에서 단 두 장밖에 없단 말이야. 야, 방금 너 뭐라고 했지? 어, 얘 양혁이 아니야, 혁이? 분명 세상에서 단 두 장밖에 없는 딱지라고 한 거 맞지? 어, 그래, 맞아. 방금 뽑았지. 너 우리 반의 양아치 그놈이잖아. 야, 이 딱지가 부럽냐? 어, 우연이군. 나도 그거랑 비슷한 딱지를 가지고 있어. 응? 단 두 장밖에 없는데 얘랑 쟤가 갖고 있다고? 야, 이거 정말 세상에서 단 두 장이 맞는 거냐, 이게? 너도 역시 검은 늑대 딱지의 소유자였군. 검은 늑대 소유자는 단 한 명이면 충분하지. 그러니까 그걸 내게 넘겨. 넘기라고? 오늘 그 말만 벌써 두 번 듣는군. 너 내 별명 알고 있냐? 난 한다면 두 번 하는 남자야. 세상에 단 두 장이라. 이는 정말 특별한 숫자지. 난 이라는 인과율을 내 인생에서 제거하겠어. 내 손에서 이 검은 늑대 딱지를 어? 찢어버리겠어. 어? 왜 찢어? 야, 이 멍청아! 갑자기 그 귀중한 걸 왜 찢냐고, 임마! 그거야? <laughs> 아니 사실 구라야. 이건 그냥 검정색 종이라고 임마. 아이고 그것도 몰랐냐 임마. 내가 이 귀중한 걸 왜 찍겠냐. 아, 아, 아 역시 구라였군. 아유 그럴 줄 몰랐어. 아 참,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몰랐어가 아니라. 뭐 아무튼 네 딱지랑 내 딱지랑 딱지 배틀 한 판 하는 거 어떠냐? 오, 그거 재밌겠군. 누가 진정한 검은 늑대 딱지의 주인인지 승부를 보자고. 아 근데 승부에 진 사람은 딱지를 빼앗긴다는 룰로 하는 게 어때? 오, 승부에 응했군. 좋아. 딱지 배틀 한 번도 안 해봤대요. 근데 일단 검은 늑대의 특수능력은 뭐야 이게? 상대방의 앞면 표시 딱지를 뒷면 표시로 바꾼다? <laughs> 딱지가 원래 앞면 딱 때리면 뒤로 가는 게 뭐 맞는 거지. 네온필드를 깔도록 하지. 유희왕이야 뭐. 엄마야? 개판이다. <laughs> 야야, 너 왜 이렇게 당황하고 있어? 아? 아, 너 네온 딱지 게임 처음이구나. 검은 늑대 딱지의 소유자가 초보자라니. 아이고 이거 봉 잡았네 이거. 이 게임 낙승이잖아 이거. 내가 처음이라고 해도 어차피 딱지 게임일 뿐. 그렇다면 내가 질 이유는 없지. 평범한 딱지 배틀이라고 생각했다가는 져버릴걸. 지금까지의 딱지 배틀이라고 많이 틀릴 거니까. 왜? 얼마나 다르길래 세이브 네 개밖에 없어? 가. 뭔데 이게? 룰은 상대 딱지를 세 번 뒤집히는 자가 승자. 거기에 특별 룰로 이기면 진 사람의 딱지를 가져갈 수 있다. 그 룰은 이해했지. 먼저 나부터 성공하겠어. 딱지 배틀은 분명 내 딱지 공격력이 상대 딱지 방어력 이상일 경우 딱지가 넘어가는 구조였지. 앞면치기, 공, 뒷면으로 치기, 방, 십? 잠깐만. 이거 무조건 공격력 몰빵하면 되는 거 아니야? 공격. 자, 앞면으로 내려칠 경우 다음 턴 오목한 뒷면 표시로 상대의 공격을 받아내야 하므로 방어에 취약함. 아 그래? 특수기를 세팅해주세요. 자기의 턴마다 딱지력이 백 상승합니다. 뭐야 이게? 기술 사용. 야! 뭐 골라야 되나? 딱지 공격력 십오. 앞면 딱지 표시를 뒷면으로 바꾼다. 상대 표시 버프 받지 못함. 아 그래, 잠깐만 이거 쓰자. 백. 자 됐어? 그러고 시작! 가는 거야. 현재 따위 나의 딱지 공격력은 백육십오, 딱지 방어력은 이백삼십오, 적 백칠십, 방어력 이백십오. 오, 이게 되게 높은데? 오 초간 결정키를 연타하세요. 그래. 야 이거 왜 이렇게 느려졌어 갑자기? 됐다 됐다.
사십육 번. 이만큼 딱지 공격력이 상승합니다. 아, 그래? 이게 뭐 하는 건가 했네. 앞면. 나의 딱지 공격력 이십, 이백십일, 백칠십, 이백십오. 아, 조금 모자라! 아! 앞면으로 딱지를 내려쳤다. 딱지에 바람개비 코팅을 했다. 저것도 뭐야? <laughs> 저, 야, 뭐야, 이게? 아니, 앞면 가! 계속. 앞면. 딱지력의 백 상승. 아, 이거 근데 모아서 근데 해야겠구나. 딱지 공격력이 두 배로 상승하는, 오, 이런 게 있네? 바람개비 코팅. 잠깐만, 딱지 공격력이 적의 공격력만큼 상승. 야, 이거. 아니, 나한테 너무 불리한데? 쟤는 처음부터 그러면은 바람개비를 쓰고 왔다는 건데, 그럼 처음부터 이백이십오의 딱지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말이 안 되지, 짜샤! 내 딱지 공격력 이, 백? 아, 카운터가 있구나. 이게. 자, 그럼 일단 그냥 이번엔 그냥 갈게요. 사백이십사, 이백오. 오 초간 결정키. 이거 왜 연타가 안 되지, 이거? 나 키보드 바꿨거든요, 사실? 키보드 바꿔서 그런가? 연타가 안 돼, 갑자기. 됐다, 잠깐만. 아, 몇 번이었지? 이백칠, 이백오. 아, 택도 없어. 어? 있네? 됐어. 뒷면으로 딱지를 내려쳤다. 물딱지. 내 딱지, 뒷면. 쟤는 엄청, 어, 뭐야. 아, 살짝 모자라네? 연타 삼 초 증가하는 것만으로도 딱히 그렇게 비약적인 공격력 상승, 상승을 보기 힘들어요. 아, 이거! 딱지 방어력에 내 딱지 공격력만큼 상승? 야, 이거 좋다. 가자, 이거. 이거, 가자. 자, 이게 뭐야? 이거 이백사십오 깰 수 있나? 못 깰, 못 깰 것 같은데? 앞면 이백십일. 아, 역시 안 되지. 넘어가지 않았다. 야, 한 번만 좀 넘기자, 제발. 와. 뒷면 바람개비. 아, 참, 바람개비 이거 진짜. 아, 망했네요, 이거. 세 번. 아, 끝났어. 진작 망할! 져버렸어. 내가 이겨버렸군! 검은 늑대 딱지는 내가 가져가겠어. 쓱! 검은 늑대 딱지는 이걸로 내 손에 두 장. 그래, 이게 내 거야! 널 이긴 나림은 언젠간 딱지왕이 될 자. 기억해라. 이제 막 시작한 초보자 상대로 너무했던 거 아니냐? 뭐야. 엔딩 투. 검은 늑대의 부전승. <laughs> 저 검은 늑대가 원래 다른 게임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그런 놈이어가지고 저런 제목을 붙였구나. 이거 엔딩 두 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기면 엔딩 일, 지면은 엔딩 이. 편하구나. 그렇담 이겨봅시다 한번. 아, 근데 이번에는 공격 일반도로 가지 말고 방어도 한번 생각하면서 합시다. 뒷면 표시로 내려치는 걸 선택을 하겠어. 뒷면으로 내려칠 경우 공격력은 약하지만 다음 턴 볼록한 앞면 표시로 상대의 공격을 받아낼 수 있어서 방어에 유리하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딱지력은 모읍시다. 모아. 가만, 이게 뭐지? 상대의 앞면 표시 딱지를 뒷면 표시로 바꾼다? 아니야. 일단 지금은 방어하는 턴이기 때문에요. 그냥 모으겠습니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잠깐만, 이거 한번 써보자. 혹시 바람개비 코팅이 날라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공격 시작. 어차피 나는 이번 턴은 그냥 방어만 하기로 했으니까 굳이? 혹시 바람개비 코팅이 날라와주면 고마운데 일단 눌러볼게. 어차피 공격 성공은 안 할 테니까요. 그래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아, 백육. 택도 없지? 제 방어력 이백십오인데 넘어가지 않았다. 뒷면으로 딱지를 내려쳤다. 검은 늑대 딱지 앞에서 뒷면으로 공격했다고? 야, 뒷면으로 공격하면 다음 턴 앞면에서 상대의 공격을 받아야 하는 거 모르냐 임마! 멍청한 녀석, 너 검은 늑대 특수효과는 읽었냐? 검은 늑대 특수기 발동! 상대 딱지를 뒷면으로 만들어버려라.
사격.
잠깐, 그게 과연 그럴까나? 멍청한 건 너겠지. 검은 늑대 딱지는 얇아서 앞뒷면 차이가 거의 없다고. 뒤집어봤자 공방 변화가 미미하다. 난 네가 특수력을 빼도록 유도한 거야, 짜샤. 거기까지 계산하고 있었단 말이야? 자, 그래? 그래서 이백오. 아, 야, 그래도 넘어가잖아. 야, 이런 게 어딨어? <laughs> 무슨 지가 계산을 했다고 꼴값을 떨더니 결국엔 넘어갔어. 아, 나 진짜. 야, 이 판 사 판이다. 이걸로 가자. 자, 좋아. 백팔십, 이백십오. 충분히 연타하면은 극복할 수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 제발! 제발, 하느님! 제발! 사십삼 번. 그래. 넘겼어. 세 번. 오! 아, 내가 선공이기 때문에 삼 대 이만 돼도 그냥 내가 이기는 거네. 이게. 공부가 부족했군, 양염. 나의 승리다. 아, 하지만 근데 이거 사실 적한테 공격할 찬스 줘야 되는데, <laughs> 사실. 그래야 공평한데?
이 딱지 승부는 무효야! 천공의 네온 비행정은 일 분 뒤 붕괴한다. 이 승부 자체가 없던 걸로 되는 거지. 난 미리 준비해둔 날씨 맑음 딱지로 탈출할 것이다. 양혁이 치사한 녀석 약속을 어기는 거야 지금? 얼마든지 짓거리라고. 어차피 넌 일 분 뒤면 죽을 테니까. 날씨 맑음 특수능력 발동! 대탈출이다. 잘 있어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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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그 후 난 그곳에서 어떻게든 노력해서 탈출했다. 구체적인 건 기억나지 않는다. 그 후로 난 프로 딱지러가 됐다. 이 마을에 신의 딱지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잠깐 조사에 나섰다. 아니, 이 거대한 힘의 파동은 근데 가까운 곳에서 딱지 배틀이 느껴지고 있어. 뭐야, 얜 또. 당신은 저를 이길 수 없습니다. 이미 배틀의 승자는 저라고 결정이 났거든요, 이미. 그럴수가. 이 파동과 진동수는 얜 또 뭐야. 아, 많이 봤던 놈이잖아 이거든. 지금 여기에 강림한다. 세계에 있는 전설의 딱지 중 하나인 갓 오브 이십이 번 모든 걸 섬멸해라. 또 다른 신의 딱지로가 나타났군. 그렇게 지구는 딱지 전쟁으로, 이것은 세계를 좀먹고 물들이는 이십이 번의 힘이란 말인가? 하지만 버텨냈어. 여기서부터 나의 반격이 시작된다. 내 딱지는 별거 아닌 그저 양아치 딱지지만 매일 방어력을 단련했지. 그 횟수는 무려 오천만 번. 난 노력으로 딱지를 키웠다. 지금 당장 몇 개... 유희왕이잖아 이게. 야, 야, 야. 야, 뭐해 니들. 이 싸움은 중지야. 허가받지 않는 마을 안에서 A급 이상의 딱지를 치는 건 금지되어 있다고 프로 딱지의 권한으로 중지시키겠어. 아, 프로 딱지러 자격증을 따길 잘했군. 이럴 때 정말 편리하단 말이야. 프로 딱지러의 권한으로 언젠가 양혁을 찾아서 꼭 검은 늑대 딱지를 빼앗겠어. 엔딩 일, 프로 딱지러가 되다. 엔딩 일, 이 다 봤습니다. 엔딩은 두 개입니다. 제작기간 이틀. 네, 어린이날 기념으로 만들어진 게임이라고 했는데, 야, 이거 상당히 좀 재밌게 잘했다. 이거 이틀 만에 만들었단 말이야 이거? 그림이 뭔가 웃겼어. 일단 약간 좀 수채화 느낌도 나고. 저는 다른 게임 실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그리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말 안 했는데 이거 컴퓨터 바꾸고 처음으로 녹화해보는 거예요. 육십 프레임. 아, 근데 이게 뭐 캐릭터가 움직이는 그런 화면이 별로 없어가지고 육십 프레임이나 삼십 프레임이나 사실 별 차이 없겠다. 이거는 다른 걸로 테스트 해봐야 되나?